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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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네가 거기서 왜 나오냐고. 아, 이게 좀 약간 사정이 있었어요. 이게 사정이 있었는데 뭐냐면 오늘 그 1년 만에, 아 1년이 아니고 한 달 만에 제가 방송을 켰는데 컴퓨터가 고장나 있더라고요. 제가 급하게 10시 30분에 그 사실을 알았습니다. 그래가지고 제가 최군형 집에 와 있는 거고, 이 새끼 허리 괜찮네. 많이 나아졌죠. 많이 나아졌는데 그런 부분도 좀 약간 문제가 많이 있어요. 시청자분들한테 진짜
일단 꿇고 시작하다.
지금 제가 거의 꿀려 있잖아요. 좀 조용히 좀 해보세요.
손가락 디스크 걸린 놈 키키으.
아, 좀요.
야.
아니, 그게 아니고 제가 괜히 한 거예요.
일단 엎드리고 시작하자.
아니, 일단 미안하다고요. 진짜 미안합니다.
힐티 내놔.
근데 제가 다쳐가지고 어쩔 수 없었어요.
바지에 똥 싼 거야?
아니, 제가 다쳐가지고 어쩔 수,
너가 사람이냐?
제가 다쳐가지고 어쩔 수 없었다니까요.
퀴퓨산 보고 싶었다.
예, 저도 시청자분들 보고 싶었는데 오늘 제가
아니 키키키읒 형 근데 바지 할아버지 바지 같아. 손 들어라.
저도 시청자분들이 너무너무, 자, 아예, 전혀 그만해주세요.
니가 전자녀 하라며. 바지에 똥을 싼 거야 쉬를 싼 거야?
네, 쉬도 싸고 똥도 싸고 다 쌌습니다. 예, 일단 제가 한 달 쉬고 온 부분에 있어서는 제가 진짜 다쳐가지고 어쩔 수가 없었다는 점, 그리고 다치는 김에 좀 쉬는 것도 있었어요. 어느 정도 인정할게요. 그리고 오늘 또 방송국에 다시 보기 댓글을 보니까 케이 한 달 동안 쉬고 오는데 뭐라도 준비해왔겠지 라고 많이들 말씀하시더라고요. 준비한 거 없습니다. 네. <laughs> 제가 다쳤는 것도 정확하게 어떻게 다쳤는지 말씀해 드릴게요. 뜨뜨가 이사를 한대요. 근데 뜨뜨가 이삿짐 센터로 불렀어. 근데 이삿짐 센터에서 컴퓨터를 옮기다 고장날 것 같은 게, 뜨뜨 컴퓨터 막 알죠? 막 뜨뜨 컴퓨터 진짜 장난치고 막 이만하거든요? 컴퓨터만 옮겨주는 거였어. 컴퓨터만. 다른 것들 다 이삿짐 센터에서 옮기고, 근데 큰 거 한 개가 남아있는 거야. 애들이 올 때까지 기다리다 같이 들어야 되는데 제가 아이 씨발 남잔데 남자. 아! 그 다음날 바로 MRI 찍으러 큰 병원을 가가지고 MRI 찍고 나서 결국 결론은 디스크가 찢어졌다 입니다. 그래서 쉬었다. 예. 대전은 왜 갔냐고요? 대전은 사실은 시청자분들 제가 청담동에 다음 달에 소주집을 차립니다. 대전도 괜찮다 그러고 수원도 괜찮다 그러고, 왜냐면 저는 프랜차이즈를 할 거예요. 그래가지고 간 김에 뭐 한 동생도 만나고 청담동에 소주집을 차리는데 지금 딱 하나 남았어요. 나머지 거 다 준비돼 있어. 거기에 건물주랑 얘기가 다 끝났고 이렇게 다 얘기가 끝나는데 지금 딱 하나 문제가 뭐냐면 술집 이름 저에 관련된 게 아니어야 돼요. 누가 들었을 때 요즘에 요즘에 강남에서 제일 식사 그런 것도 안 됩니다. 아이, 포차 이름이라고 미친 새끼들아.
아, 식사 싫어 안 된다니까요. 아, 수족관 이런 것도 안 되지. 좀 약간 세련되는 청담동에 어울리는 얘기를 해야지. 미스 포차 안 됩니다. 예. 아, 그만해! 예. 아쿠아리움 안 되고요. 예. 후루미야 안 되고, 포차 안 되고요. 대물포차 안 됩니다. 하여튼 요 부분은 좀 그만 얘기해 주시고, 혹시나 아이디어 있으신 분들 오늘 다시 보기 댓글에다가 좀 약간 추천 부탁드리고, 아, 좀 약간 진짜 홈그라운드였으면 하고 싶은 얘기 진짜 많은데 여기서 방송하는 게 너무 어색해가지고 내가 방송을 진행을 잘 못하겠네. 그리고 8주년 얘기도 잠깐 할게요. 저번 달 말일날 제가 8주년이었습니다. 그래가지고 뭐 BJ분들 한 60분, 65분, 70분 막 요렇게 축하 영상을 받았어요. 근데 이거는 뭐 제가 어찌됐든 오늘 복귀했잖아요. 그냥 어찌됐든 기념을 하긴 해야 되니까 추경도 받아놓고 온 것도 있고, 그러니까 딱 한 달 되는 날 하자 라는 분들도 계셨고, 아니면 뭐 8월 8일 날 하자라는 얘기도 있었는데, 제가 봤을 때는 8월 8일이 낫지 않나. 한 달 되는 날은 또 너무 내일 모레야. 제가 뭐 이때까지는 뭐 맨날 방송 열심히 하는 척 하겠습니다, 열심히 하는 척 하겠습니다 라고 했는데, 개인 방송은 열심히 할게요. 예.